주방 필수템 카스 저울 오 종 비교 영상입니다. 정확한 계량을 위한 가성비 끝판왕 저울들을 만나보세요. 오 위입니다. 주방 요리의 즐거움을 더해줄 카스 디지털 주방 저울. 정확한 계량으로 맛있는 요리를 완성해보세요. 합리적인 가격으로 주방의 품격을 높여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주방의 필수템 카스 디지털 주방 저울 CKS-2. 최대 오 킬로그램까지 정밀하게 측정하며 혼합 색상으로 주방 분위기를 산뜻하게 바꿔보세요. 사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할 기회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주방 요리의 완벽한 파트너 카스 디지털 주방 저울 WK-4CII. 최대 오 킬로그램까지 정밀하게 측정하며 세련된 디자인으로 주방 분위기를 up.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카스 단순중량 전자저울로 정확하고 편리하게 무게를 측정하세요. 최대 이 킬로그램까지 일 그램 단위로 정밀하게 측정 가능하며 혼합 색상으로 산뜻함을 더했습니다. 실용적인 이 저울로 더욱 효율적인 작업 환경을 만들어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카스 생활방수 전자저울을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최대 삼 킬로그램까지 측정 가능하며 십구 퍼센트 할인된 사만 팔천삼백 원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. 생활방수 기능으로 더욱